예고 게임 미션이요? 아, 좋습니다. 가보죠. 오우 씨. 뭔데 이게 전적도 5700판 한 유저인데요. 전적 뭐야 또 이거 너무 살벌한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3300, 그러니까 5700판인데 연결 끊김이 한 번이네. <laughs> 원래 많은 사람들은 또 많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심리전 들어갑니다. 포지 더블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나는 있는 대로 얘기하고 플레이를 하겠지만 상대방 입장에서 들으면은 이게 심리전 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 아, 일꾼 좀 늦게 나갔네. 내가 포지 더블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 상대는 아, 포지 더블 아니구나 생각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난 진짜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더 필요합니다.
거짓말 안함. 5시 서치 가는 중. <laughs> 심리전 중. 이분 찐이다. 5,000판을 넘게 한 썩은 물이기 때문에 게임을 진짜 좋아하는 친구네. 채팅도 되게 쉽게 가능하네. 스타는 심리전이거든. 거기서 말리면 끝나는 거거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뭐야 이거. 내가 뭐 때렸는데? 어씨. 오버가 아니네. 아, 이 친구들 잘한다. 어씨, 드론 무빙 뭐야. 아씨, 안돼. 씨. 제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극찬 나오면 보너스 알겠습니다. 극찬 나오면. 드론 무빙 뭔데? 종족 괜히 쌓은 거 아니네. 좀 친해. 난 심리전 계속 쓸 거임. 언젠간 한 번은 통하겠지.
더 필요합니다.
커세어 갈게.
야, 그거 죽으면 안 된다, 야. 아, 잠깐만, 해처리 어디다 지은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3시에 지은 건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여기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커닥이야. 미리 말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헷갈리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떻게 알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그렇지. 또 들어와서 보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01호 커세어야. 레어 취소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3시 질러 가는 중.
내가 돌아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씨. 그렇지. 커세어 나오는 중. 극찬 한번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아, 좋아.
준비가 끝났다.
자, 이제 좀 묶어줄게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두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당황 안 하네.
공격을 시작하자. 나도 토리다스. 도움이 필요한다.
당황은 안 하는데.
준비가 끝났다.
뭐야.
공격을 시작하자.
스파이 어딨어?
전투 준비 완료.
어딨지?
도움이 필요한다. 도움이 필요한다.
어디로 갔니? Spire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준비 완료.
자, 곧 있으면 다크 뜬다. 아, 근데 어려운데? 이거? <laughs> 내가 채팅하면서 하려니까. 오우씨. 나 투포지야. 물량 싸움 안 져.
준비가 끝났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커세어로 오버 잡으려고 하는 중.
업그레이드 완료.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다크 떴고.
준비가 끝났다. 아둔 토리다스. 공격을 시작하자.
자, 셋이 다크 가볼까?
전투 준비 완료. 뭔가 도움이 필요한가?
림 해봐. 아직 안 갔는데. 응, 알았어. 빼줄게. 싫어. 아직 안 갔어. <laughs> 지금 가는 중.
전투 준비 완료.
그래도 약속은 지킨다.
공격을 시작하자.
빼봐, 씨발 이러네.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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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지켜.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난 분명히 말했다. 어, 뭐야? 어이씨. 와, 게임 질 뻔했다 이거. 씨. 스톱업을 안 눌렀어. 스톱업을 안 눌렀어.
좋았어. 아, 드디어
어메, 씨. 큰일 날 뻔했네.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아,
공격을 시작하자. 아, 드디어.
<laughs> 내가 분명히 말했다. 나는 분명히 말을 했어.
전투 준비 완료.
그죠? 분명히 나는 말을 해줬거든.
전투 준비 완료.
어씨. 아이, 뭐야 이거 왜 안 돼 있어? 아이, 나 참. 아이씨, 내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네.
모으는 중.
준비가 끝났다. 뭔가 좋다.
없이 오지마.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자원이 왜 이렇게 남지?
준비가 끝났다.
아, 오버. 야, 이 drop이다.
전투 준비 완료.
Drop 올 것 같은데?
준비가 끝났다.
Lurker drop 확인.
시작하자. 내가 필요한가?
Lurker drop 확인.
도움이 필요한가?
딱 올렸디.
내 생각을 읽는 것 같다.
원하는 바를
공격을 시작하자.
오케이, 못 와요 이제. 자, 나 이거 하나 더 막아야 돼.
교전 중입니다.
들킨다고 이거. 어? 혹시 lurker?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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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확인! 본진 오버 잡을게. 확인! <laughs> Lurker 확인.
준비가 끝났다.
아이. 드라 도구대 중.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눈은 못 속인다.
전투가 날 부른다.
어우씨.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뭐야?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이가 없네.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씨!
아씨, 뭐야?
에 의한
그만, 그만, 그만. 씨. 좀 뭔데?
내 생각은 길이 정의다.
뭐가 활발해.
카살레 템플라리
아씨. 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죽겠는데?
길이 정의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너무 몰아붙이는 게 장난 아닌데?
그리
자, 나가볼게요. 또 나갈게. 질 뻔했네. 와, 씨.
카살레 템플라리
몰아붙이는 거 뭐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정신이 없네. 6시 멀티 좀 먹고. 근데 진짜 어이없게 지는 줄 알았다. 럴커, 뭐야. 럴커 드랍 다 예상하고 다 이겼다고 생각했는데. 어메, 질 뻔했네, 이거. 내공 좀 있네. 6시 먹는 중. 캐논 10개 박을 거야. 말한 대로는 지킨다, 여러분. 자, 캐논을 좀 많이 박을게요. 둘, 넷, 여섯. 4개. 4개 더 박자고.
왜 이렇게 병력이 많아?
전투 준비 완료.
나간다. 5부대. 5부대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왜 5부대가 하나, 둘, 셋, 넷. 왜 5부대가 왜 나오는 거야?
생각은 원하는 바를 불이 필요하다.
5부대가 원래 될 수가 없는데 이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실시 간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씨, 간다. 씨.
템플라
9시 회귀? 아씨.
같은 생각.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씨, 병력 왜 이래? 오, 씨.
그의
럴커? 이거 막 병력 왜 이렇게 많냐? 오라, 바퀴, 회긴, 회긴, 회긴. 와, 이거 조금만 저거가 침착하게 싸웠으면 내가 졌을 것 같은데?
길이 정해져. 생각은
스톰 지진다.
같은 생각.
와, 와, 씨, 한번 정비 좀 하자, 그래도.
템플라 제라
아니, 병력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원하는 말을 말하. 제라
아우, 좀 치긴 치네. 어메, 설마 5시 먹었다고?
공격을 시작해라. 원하는 말을
뭐야?
생각은
퓨저 주시고 올라간다. 아, 여기 랠리 좀 다시. 아, 이거 씨 꼬여버리네 이거.
길이 정해져.
아, 잠깐만 좀 뒤로 뺀다. 어이씨, 11시 좀 먹고. 난 말을 해야 해.
업그레이드 완료.
난 말을 해야 돼.
아군 전사들이
11시 병력 다 있어. 오지마. 아니 probe 하나 이거 부대 중 돼 있는 건 뭐야 이거.
공격을 시작하자. 업그레이드 완료.
자, 여기 좀 먹고 좀 할게요. 돈 말랐어.
템플라.
야 뭐야, probe 왜 이렇게 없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혹시 실러 볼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방어 잘하네. 어씨, 잠깐만. 생각보다 가난하네 내가. 가스랑 미네랄 밸런스가 좀 안 맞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공격을 시작하자.
대비 다시 함.
같은 생각. 카살레 템플라.
자, 여기 좀 옮겨주고, 아콘이 이제는 좀 필요합니다. 아콘이 든든하게 좀 받쳐줘야 Dark Swarm, 무슨 뭐 저글링 이런 거 좀 깔끔하게 좀 막아낼 수가 있어요. 자, 앵커도 있으니까 좀 꼼꼼하게. 됐어.
아, 토마토 씨. 토마토 소스 싫다. 야, 뭐야, 뭐야. 야, 야, 지져야 돼, 여기. 지져서 먹어야 돼. 지지면 어디든 올 거 아니야, 씨.
정자.
지져, 지져. 저거 병력 엄청 뭉쳐있다. 나이스. 뭐야, 한 10부대 뭉쳐있었던 거 아니야?
원하는 바대로.
병력 20부대 뭉쳐있었는데? <laughs> 나이스. 난 여기 잠깐 대기. 랠리 바꿔놔라. 잘하네. <laughs>
생각은
아, 밖에. <laughs> 지금 5700판인가 한 친구 내 방제가 <laughs> 밖에 이기고 자는 그런 방제였어. <laughs> 맞아, 맞아. 아, 이런 친구들 있어요. 막게임 무조건 이겨야지 자는 그런 친구들이 있어. 여러분. 나도 옛날에 선수하고 그랬을 때 막게임 지면은 절대 잠 안 잤습니다. 밤새는 한이 있어도 내가 계속 들어가야 되겠다 이것이. 와, 이거 나도 말하면서 하니까 쉽지가 않네 이거. 막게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씨. 반가워. 막게임은 이기고 자야지. 징글징글한 새끼 또 왔다. 징글징글한 새끼 또 왔대. 잔다 이번에는.